엔터테인먼트 세계는 팬덤과 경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현재 이찬원은 가장 가치 있는 스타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강력한 목소리와 탁월한 공연 능력으로 유명한 이찬원은 유명한 가수뿐만 아니라 케이비에스에게도 보물로 여겨집니다. 그의 첫 케이비에스 예능 공개 소식은 팬 커뮤니티와 투자 커뮤니티를 통해 긍정적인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이찬원과 케이비에스의 협업 소식은 큰 기대와 불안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재능 있는 가수의 팬들은 인기 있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를 보게 된 것에 감격했으며 투자자들은 이 협업이 케이비에스의 브랜드와 주가에 미칠 잠재적인 영향을 인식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케이비에스 주식은 급격히 상승하여 이 아이돌과 국내 최고의 방송국의 영향력과 중요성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과 케이비에스의 협업은 단순한 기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에 나오는 각각의 모습마다 그는 청중을 사로잡고 불멸의 노래로 아침의 마당을 강력하게 빛내며 시청률을 최상위로 끌어올렸습니다. 독특한 가창력과 각 공연마다 쏟아지는 열정과 헌신이 케이비에스의 브랜드 가치 향상에 기여했습니다. 이찬원의 케이비에스에 대한 영향력은 방송국 자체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이를 관여한 직원들에게도 파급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찬원에 의해 가져온 성공과 긍정적인 인정을 보고 그들은 자신의 능력에 대한 모든 의구심을 버리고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케이비에스 이사회에 의해 인정받아 특히 이찬원을 협업에 초대한 담당자들에게 승진과 급여 인상으로 보답되었습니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케이비에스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 산업에서도 상당한 인정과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방송국의 리더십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자격을 더욱 확고히 함으로써 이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로트 스타로서의 안정성과 힘을 바탕으로 이찬원은 케이비에스의 위치를 보호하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새로운 생명과 풍요를 불어넣습니다. 이찬원과 케이비에스 사이의 관계는 단순한 협업을 넘어서 새로운 단계로 진화했습니다. 그는 방송국의 자부심이자 고품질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하기 위한 열정을 대표하는 보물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가져다주는 안정성과 성공은 케이비에스뿐만 아니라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이 엔터테인먼트 세계의 보물로 떠오르는 것은 그의 재능, 노력, 그리고 케이비에스와의 전략적 협업의 증거입니다. 그가 청중들을 사로잡고 산업 전문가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동안 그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커질 것입니다. 이찬원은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빛나는 별로서 팬들에게 기쁨과 영감을 주며 케이비에스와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성공에 기여합니다.